콧털농부.
네, 여기는 작년 십일월에 일 년근 더덕 종근을 심었던 더덕밭입니다. 처음에 새싹이 올라올 때 좀 안 올라오는 구간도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다 채워져서 엄청 무성한 밭이 됐습니다. 이, 이건 옮겨 심은 건데 안 옮겨 심은 곳보다는 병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안 옮겨 심은 곳에는 이제 녹병이나 진딧물 같은 게 되게 많은데 여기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. 덩쿨 식물이다 보니까 옆에 타고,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건 다 타고 올라갔네요. 제가 항상 궁금했던 게 이제 더덕은 이파리가 지면서 뿌리 양분을 저장한다는데 지금 이파리가 지지 않는 상태에서 더덕은 그럼 크기가 똑같겠죠? 얼마나 뿌리가 커졌나 아니면 물렁물렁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가까이 있는 걸 뽑아볼까요? 여기, 야, 씨, 줄이 엄청 두꺼운데 이렇게 보면 여기 흰색 부분이 새로 자라난 데 부분이고, 이게 지금 보면 엄청 딱딱하거든요. 원래 처음에 순이, 새순이 올라오면 이게 엄청 말랑말랑해집니다. 뿌, 뿌리가 조금씩 이제 탄탄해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. 오, 생각보다 튼실하게 잘 자라줄 것 같은데 일단 얘는 뽑으면서 잔뿌리도 다 날라갔긴 한데 다시 그래도 심어주겠습니다. 잔뿌리가 많이 뜯겼네요. 미안 더덕아. 오, 왠지 이번 연도 말에 기대가 됩니다. 그럼 이만.
콧털농부.